밤이 돼야 비로소 자연스러워지는 도시 문명 속의 동물들. 도마뱀의 길을 가로막은 건 거미다. 거미가 머리를 앞으로 숙이자 도마뱀은 더 이상 버둥거리지도 못한다. 거미의 사냥은 이제 끝났다. 제 몸집만한 도마뱀을 끌고 은신처로 향한다. 검붉게 변한 턱, 독니빨을 꽂은 자국이 선명하게 보인다. 공격 자세가 위협적인 시드니 깔때기 그물거미. 두개의 강력한 독니가 있어 이걸로 사냥을 한다. 꽁무니에 튀어나온 건 거미줄 돌기다. 시드니 깔때기 그물거미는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거미로 알려져 있다. 지금 시드니 깔때기 그물거미는 거미줄을 뽑는 중이다. 누에가 만들어내는 비단실보다 가는 거미줄. 몸속에 있던 액체가 밖으로 나오면서 공기와 닿아 가늘지만 강도 높은 줄을 만들어낸다. 땅에 굴을 파고 그 위에 그물을 친다. 깔때기 모양의 그물을 만든다. 이제 거미줄이 덮인 땅속 은신처에서 사냥감이 지나가기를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 축축하고 어두운 곳을 좋아하는 이 거미는 땅속 굴을 연결해 몇 개의 입구를 만들어 놓기도 한다. 거미줄은 아직 그대로다.
거미줄이 흔들리면 그게 신호다. 걸려들었다. 버둥댈수록 더 달라붙는다. 승부는 이미 결정났다. 하지만 치밀한 사냥꾼은 행여나 먹이를 놓칠까 서둘러 움직인다. 잡았다. 하지만 어떤 사냥감이든 호락호락한 것은 없다. 독이 퍼진다. 시드니 깔때기 그물거미는 한 번 더 독니를 꽂아 확실하게 사냥을 끝낸다.